안녕하세요. 큐티인 가족 여러분. 11월의 첫 주 말씀으로 한 주를 시작하게 되어서 참 반갑습니다. 이번 주는 사도행전 21장부터 23장까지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체포된 후 복음을 증거하며 담대히 나아가는 여정을 함께 묵상합니다. 오늘은 소동 중에 청한 허락이라는 제목을 말씀을 시작합니다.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복음을 전할 기회를 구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며 오늘 우리도 어떤 상황에든지 주님을 증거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27절부터 22장 1절까지입니다.
그 이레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러라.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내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4,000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될 것을 이미 계속해서 경고를 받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걸고 자기는 가야 한다는 그 결단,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알고 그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갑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곳에서 벌써 소요가 일어나고 사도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아시아에서부터 몰려온 유대주의자들에 의해서 큰 환난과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저는 이 말씀이 굉장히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 말이 무엇이냐면 이런 모든 일들이 우연히 일어난 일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 이 시간들도 지나가고 있음을 가르쳐주는 말씀이죠. 뭐가 찼다는 걸까요? 하나님이 기다리고 있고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행하실 일이 있다는 것을 의도적으로 표현한 것이 아닐까요? 그 이래가 찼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잃어버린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갑자기 망각하거나 취소하거나 변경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 시간들이 흘러가 차고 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쩌면 우리에게도 내가 계획되고 가는 길에 어려움이 있어서 이거 아닌가 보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도 않은 일, 수많은 오해를 받고 또 공격을 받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이방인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도 아니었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유대주의자들에게서는 그것이 정말로 눈의 가시와 같은 것이었어요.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성전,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선민사상, 우리에게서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주어진다라고 했던 그 잘못된 생각, 그 담벼락을 넘어 드디어 이 복음을 이방인에게도 전하고 있는 사도 바울이 눈에 가시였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방인들은 결코 들어올 수 없는 성전에 사도 바울이 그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갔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소문에 거짓이죠. 이런 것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을 아니나 다를까 잡아 죽이려고 했던 기회만 있으면 어떻게든지 간에 감옥에 넣으려고 했던 그들에게 있어서 빌미를 준 것이죠. 주님의 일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사도 바울에게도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에게도 기대치 않은 어려움과 환난과 또 오해와 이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불평하거나 이 일로 인해서 정말 낙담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아서 주저앉을 이유가 없는 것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시간은 흘러가고 있다. 하나님이 그 시간을 보고 있다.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신다는 이 사실, 그 이래가 거의 참에, 하나님이 그 시간이 거의 차가는 시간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혹시 오해를 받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 더욱더 담대하게 그 어려움을 뚫고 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는데 정말 끌려가고 잡혀가고 있는 그 소용돌이 속에서 뜻하지 않게 사도 바울을 돕는 자를 하나님이 보내십니다. 그게 누구냐면 로마 천부장입니다. 34절이죠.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이 천부장이 그냥 일단 소요를 멈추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그냥 처단을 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진정시키기 위해서 따로 영내로 부르는 지혜로운 모습을 보게 되죠. 그때 바울이 이 천부장에게 헬라 말을 하는 것입니다. 깜짝 놀랐겠죠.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라고 37절을 이야기하면서 38절 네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4,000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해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수많은 중상모략 속에 잘못된 정보가 이 로마 천부장에게 들어간 것이죠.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죠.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갈라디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해 달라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천부장이 아, 이거는 뭔가 잘못됐구나, 확인해야 되겠구나 해서 사도 바울에게 그 발언을 하는 것을 허락하죠. 내일 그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여기서 천부장, 그것도 로마 천부장이 사도 바울을 돕는 것이죠. 정작 복음이 시작된 예루살렘과 그 유대인들, 자기 골육 형제들은 돕는 일이 아니라 오히려 사도 바울에게 계속해서 힘드는 존재들이 되는데 이방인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로마, 자기 나라를 지금 속국으로 만들었던 그 로마 제국, 그 로마 제국의 천부장이 오히려 사도 바울을 돕고 그 복음이 결국은 로마까지 가는 길을 닦고 있는 모습으로 이렇게 등장합니다. 우리는 뜻하지 않게 하나님의 도움을 기대치 않은 사람들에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정작 어떻게 보면 가장 가까이 있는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은 오해를 하고 있고요. 오히려 밖에 있는 사람들이 돕는 일들도 종종 있지 않습니까? 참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일들을 할 때 주님의 일들에 항상 이 사탄 마귀가 틈을 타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별것도 아닌 일에 정말 오해가 생기고 하나님의 역사를 그르치기 위한 악한 어둠의 세계들이 간섭을 하고 넘어뜨리려고 태클을 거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래서 오히려 그럴 때 담대하게 하나님의 때가 차고 있으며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진 것을 믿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큐티인 가족 여러분, 실망하지 않깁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말씀을 붙들고 어떤 오해와 환난이 있어도 나는 주님이 계획하시고 뜻하신 바들을 아멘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뜻하지 않는, 아니 알고 기대는 했었지만 정말 상상 이상의 소요 상태에서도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시고 때가 되매 돕는 자를 보내시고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다 봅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김한요 목사님의 아침 영상 메시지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큐티인 교재는 www.qtin.org에서 구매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큐티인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